엉뚱한 별과 사랑스러운 가족. 별들이 반짝이는 하늘 아래 작은 마을에 엉뚱이 별이라는 뚱뚱한 별이 살고 있었어요. 엉뚱이 별은 항상 하늘에서 반짝이며 사람들에게 웃음을 주는 것을 좋아했답니다. 나는 엉뚱이 별이야. 오늘 밤 누가 나와 친구가 되어줄래? 하늘을 바라보던 아이들이 엉뚱이 별의 목소리를 듣고 놀라서 모여들었어요. 별이 말해. 정말 신기해. 뚱뚱이 별, 정말 친구가 되어줄래? 물론이지. 내가 특별한 놀이를 준비했어. 엉뚱이 별은 아이들에게 별빛을 담아 보자고 제안했어요. 자, 이제 각자 가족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해봐. 내 가족은 엄마와 아빠 그리고 나야. 매일 저녁 함께 밥을 먹어. 다음 아이가 손을 들었어요. 내 가족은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나야. 우리 가족은 함께 공원에서 산책해. 그거 정말 멋지다. 할아버지, 할머니와의 시간도 소중하지. 엉뚱별은 엉뚱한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기로 했어요. 우리 별나라에서는 별들이 춤을 춰. 그런데 나 엉뚱이는 너무 많이 먹어서 춤추면 땅에 쿵쿵 소리가 나. 너무 귀여워, 엉뚱이 별. 더 이야기해줘. 엉뚱별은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기로 했어요. 여러분, 이제 별빛을 나눌 시간이에요. 이 별빛은 가족과 함께 나누는 거야. 우와, 우리가 이 별빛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이들은 각자 가족에게 별빛을 전하기로 결심했어요. 나는 엄마에게 이 별빛을 주고 사랑한다고 말할 거야. 나도 아빠에게 이 별빛을 보여줄 거야. 정말 멋진 약속이야. 사랑은 나눌수록 더 커지니까. 아이들은 각자 집에 돌아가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으며 별빛 이야기를 나눴어요. 너무 좋은 이야기네. 우리도 함께 별빛을 보자. 가족이 함께하는 시간이 제일 소중하지. 엉뚱이 별은 하늘에서 그들을 지켜보며 속으로 외쳤어요. 가족의 사랑은 언제나 반짝여. 사랑해, 친구들.
엉뚱이별 사랑해.
엉뚱이별 사랑해.
그렇게 엉뚱이별과 아이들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답니다. 사랑이 가득한 그들의 이야기는 계속되었어요. 이제 우리는 영원한 친구야. 언제든지 나를 찾아와. 우리는 항상 너를 찾아갈게, 엉뚱이별. 이렇게 엉뚱이별과 아이들은 서로의 사랑과 우정을 나누며 더욱 가까워졌답니다.